네, 이백십육 킬로미터 탔습니다. 어, 카메라 포커스 이백십육. 어, 그런데 지금 문제가 발생했어요. 뭐냐면은 영상으로 보시죠. 지금 중립이에요. 그래서 오늘 카페 보시면은 그 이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타신 분이 계시는데 그분과는 약간 틀린데 좀 증상이 지금 보여요. 한번 볼게요. 스로틀 당겼다 놓을게요. 보이시죠? 알피엠이 올라갔다가 바로 지금 안 내려가고 있어요. 네, 이거 문제 있는 것 같네요. 홍콩 가봐야 되겠네요. 아, 이런 얘기를. 다시 한번 볼게요. 계속 알피엠 올라가요. 네, 이거 문제 있네요.